안녕하십니까. 찔레꽃 장구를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먼저 구음을 익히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이 그림은 궁채, 또 일자는 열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궁 따다 궁 딱, 궁 따다다 궁 딱. 자, 여기서 딱은 어, 열채를 강하게 쳐줍니다. 다하고 딱이 있는데 다는 궁 따다, 딱은 궁. 네, 여기 보시면 따다는 이렇게 칩니다. 딱은 여기 이렇게 치게 되겠습니다. 궁 따다 궁 딱, 궁 따다다 궁 딱, 궁다라 궁다 으따 궁, 궁다라 넘다 으따 궁. 자, 여기서 궁다라 궁다 으따 궁, 으는 구음만 있고 장구는 치지 않습니다. 궁다다 넘다 으따 궁. 자, 여기 넘다는 궁채를 거꾸로 그랬죠. 자, 이렇게 해서 넘겨서 친다 해서 그림을 표시했습니다. 자, 궁다다 궁 딱, 궁따다다 궁 딱, 궁다라 궁다 으따 궁, 궁다라 넘다 으따 궁. 천천히 하겠습니다. 어, 같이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다다 궁 딱, 궁따다다 궁 딱, 궁다라 궁다 으따 궁, 궁다라 넘다 으따 궁, 궁다다 궁 딱, 궁따다다 궁 딱, 궁다라 궁다 으따 궁, 궁다다 넘다 으따 궁. 자, 장구 소리는 이렇습니다. 궁 따따 궁, 궁 따따따 궁, 궁다라 궁다 으따 궁, 궁다라 넘다 으따 궁. 네, 여기서 어, 이 으 할 때는 쉬는 동안에 팔을 높이 올려줍니다.
혼자서 하셔.
궁다다 궁다 으따 궁, 이렇게 으 할 때 높여주면서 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넘다도 마찬가지죠. 궁다다 넘다 으따 궁. 으 할 때 이렇게 크게 굴리면서 어, 으를 치지 않고 구음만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장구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궁다다 궁, 궁따다다 궁, 딱, 궁다다 쿵다 으따 쿵, 쿵다다 넘다 으따 쿵. 천천히 해볼게요. 쿵다다 쿵, 쿵따다다 쿵, 쿵다다 쿵다 으따 쿵, 쿵다다 넘다 으따 쿵. 네, 이렇게 됩니다. 반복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가겠습니다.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다시 한번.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네, 천천히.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저기 덩덩 덩덩은 이 채도 같이 같이 칩니다. 덩 덩. 네, 덩 덩. 다시 해보겠습니다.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덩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자, 장구 소리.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네, 이 뒤에 쿵쿵따 으따 쿵에서는 사십오 도로 올려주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구음을 익히는 거니까 동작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쿵다다 쿵 딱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네, 더 천천히 해볼까요? 이 으 할 때는 어깨를 살짝 올려주겠습니다. 쿵다다 쿵 덩 덩 쿵다 쿵다 쿵 쿵따 으따 쿵, 쿵, 쿵따 으따 쿵. 그러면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구음 먼저 여기서 여기까지 두 번째 줄까지 다 보겠습니다. 시작. 궁다다 궁딱 궁다다다 궁딱 궁다라 궁다 으따 쿵 궁다라 넘다 으따 쿵 궁다다 궁딱 덩덩 궁다 궁다 쿵 궁따 으따 쿵 쿵 궁따 으따 쿵. 한 번 더. 궁다다 궁딱 궁다 궁다다다 궁딱 궁다라 궁다 으따 쿵 궁다라 넘다 으따 쿵 궁다다 궁닥 덩덩 궁다 궁다 쿵 궁따 으따 쿵 쿵 궁따 으따 쿵. 자, 장구 소리는 이렇습니다. 궁다다 궁다 궁다다다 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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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쿵 궁다다 넘다 으따 쿵 궁다다 궁다 덩덩 궁다 궁다 쿵 궁따 으따 쿵 쿵 궁따 으따 쿵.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궁다다 궁 궁다다다 궁 궁다다 궁다 으따 쿵 궁다다 넘다 으따 쿵 궁다다 궁 덩덩 궁다 궁다 쿵 궁따 으따 쿵 쿵 궁따 으따 쿵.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계속 많이 연습, 반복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구음 익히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